결혼기념일 겸 여행 겸 갔다 와서 내일은 혼인신고도 할 거예요. 짠! 투표 완료! 잘 안 입던 옷이 아니면 옛날에 입던 옷이야?
옛날에도 잘 안 입었지.
포천에 왔습니다. 커플티.
되게 엄청 뭘 많이 하네. 그치.
짜자자. 네. 이거 쿠폰 받은 거 보여줘. 짜잔.
상품권이야. 포천사랑 상품권.
응. 짜잔.
일단은
진짜 예쁘다. 아, 되게, 되게 무서운데 되게 재밌다. 와. 못 찍겠어. 흔들려. 이것 봐요.
와.
엄청 흔들려요.
쟤 보면 되게 기분 좋다.
짜릿찌릿해. 전망대 가볼 겁니다.
들꽃이다, 들꽃. 들꽃.
펜션 도착이요. 엄청 좋은 데 했네. 좋아 보여요, 엄청. 어, 이것도 있는데? 우리 이것도 이따 저거 치자.
그래. 지금 할까 좀 이따?
아, 그냥 들어가면 돼? 관리실 필요 없어?
열려있다고 왔는데.
아, 진짜? 따라다란딴. 요즘 이거 하면 옛날 사람이래.
응.
아,
지금 이제 틀 때 뚜둥.
뚜둥. <laughs>
여기입니다.
네, 들어가 보시죠. 헉, 노래가 틀어져 있어. 와! 엄청 멋있다.
갈게요.
감성.
그냥?
완전히 감성이다.
아, 스파 수건.
좋은데요? 마음에 듭니다.
다음에 이제 우와.
아직 밤잠.
힐링 힐링이에요. 히히. 짜잔! 오늘의 식사. 저기서 소고기를 굽기 시작합니다. 소고기 챙겨왔어요. <laughs> 맛있겠다!
소시지도 올려놔.
여기는 공원. 냄새가 엄청 좋다.
얘가 처가이롤 같은데.
그래? 얇아 약간?
응. 엄청 컸어 처음에.
아,
그 크기. 어디?
여기.
응, 한 마리.
또 돼. 자꾸 나만 먹어서 오빠. 아씨. 진짜 완전 맛있다.
음.
맛있다. 짜잔! 맛있게 끓인 얘가 왔어요. 이거 뭘로 끓였냐면 조개. 우와, 맛있겠다. 진짜.
이제 구울 거 없지?
네, 신상이 들었습니다.
원래 지금 보여준다.
잘 닫았어? 헉, 저 밑에 좀 요렇고런 매점도 있답니다.
응.
저 아이스크림 먹어요.
과자도 되게.
명아.
응?
<laughs> 뭘 안 열어.
쓰레기 저기 위에 있어.
고양이 안녕. 짜잔. 안 보여. 완전 공포영화처럼 나오는데?
응. 안 오.
왜? 이거 테니스 치기?
응? 아니? 저기 아닌데. 왜 차가 이거밖에 없.
먹을 곳 찾는 중.
여기가 있다.
아, 좋아. 맛있겠다. 저희는 요것을 먹을 겁니다.
흰이네 당.
내가 왜 돼지야? 저렇게 뚱뚱한 건 아니지. 오빠야, 오빠. 여기 스프도 있어요. 맛있어, 스프?
응.
오빠 자리보다 내 자리가 좋다.
왜?
뒤에 산 보여.
음.
킨가스랑 오빠는 왕돈가스. 이거 하나 먹어봐.
근데 미리 한 30분 미리 먹는.
엄마, 아빠, 나는
<laughs> 어떻게 다 외웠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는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에?
짱구는 천재라네. 다음엔 무엇을 할까? 맞지?
어, 내가 본 거 이거 아닌데?
누가 이상하게 계산한 거 들었네.
나 이거. 내가 들은 건 이거야. 하나, 둘, 셋, 야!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꽃 있어, 꽃. 완전 멋있어.
그니까.
와,
평일에 게으러워서 여기 되게 주말에는 엄청 사람 많을걸?
별관 되게 예쁘다. 그럴 것 같아.
저기 봤어?
김치 엄청 맛있다. 맛있어.
너
나 봐봐. 내 사진 보여줘.
응? 결혼기념일에 서치원 갔어.
응? 응?
<laughs> 어이없다. 어쩐지 그게 기억이 안 나는구나. 내가 옛날 어디서 고추향을 맡았어. 고추. 저 어르신들이 있네. 토피어리라고 하면
어떻게 만든 거지?
나무로
되게 귀여워.
장난. 뭐 탕?
완전 좋아요.
응? 저 뭐야? 뭐 계속 올라갔다 들어갔다 하는데?
왜? 어? 뭐?
그냥 나무인가?
나무 같은데? 계속되는 걷기. 너무 힘든다.
뭐가 힘들어?
너무 스파르타다. 여기 한 바퀴 다 돌아야 된대요. 엄청 넓. 짜자잔. 와. 산정호수에서 3km 산책 완료. 이제 오산 시청으로 갑니다. 재밌었다. 짠! 혼인신고하고 받은 금수저 세트. 진짜 금은 아니지만 꽤나 뭔가 예쁜데? 이사가서 써야겠다. 난 좀 기분이 <laughs> 기분이 좋지 않군? 아, 뭔가 신기해. 등록 기준지, 가족관계 증명서 떼가지고 등록 기준지에 있는 성본이랑 이런 것도 다 적고 증인한테도 2명 사인 받아야 돼요.
응. 응. 응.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면은 한 2주 걸린대요. 2주 후에는 법적 부부. 아니, 오늘부터인가?
모르겠어. 내일부터인가 오늘부터인가.
암튼 완료.
와류. 보니까.
진짜 행복해.
근데 비린내도 안 나 오늘은. 맞지?
응.
원래 약간 바다 냄새 많이 나는데.
진짜. 응, 너무 좋아. 여보. 오빠! 나와. 짜잔. 근데 짜잔. 안 나가려고 했는데 영화 보러 나오게 됐어요. 심야 영화 볼라 했는데 원래 9시 거. 근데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7시 거 보려고. 못 기다릴 것 같아. 빨리 보고 싶어.
응.
<laughs> 짠! 먹고 싶다고 한 닭발. 짜잔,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새로 쓰는 노트. 일기를 새로 써요. 감정도 넣을 수 있고, 오늘 운동한 거, 그리고 술 먹었는지 아니면은 이런 커피 마셨는지 쓰고 한 줄.